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여성 투피스 세트, 셔츠와 데님 스커트의 완벽 조합. 지금 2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롱스커트와 블라우스의 조화로 스타일리시함을 더해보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쭈리 밴딩 롱스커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38% 할인된 15,900원에 만나보세요. 편안한 스트링끈과 사이드 포켓, 뒤트임 디테일로 활동성을 높였어요. 기모타입 선택도 가능. 3위입니다. 사계절 내내 사랑스러운 롱 플레어 스커트, 캐럿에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45% 할인된 19,900원에 득템하세요. 우아한 실루엣을 완성하는 이 스커트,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10,900원의 특별한 가격으로 플레어 린넨 롱 스커트를 만나보세요. 시원하고 편안한 린넨 소재에 플리츠 디테일이 더해져 여성스러운 실루엣을 연출해줍니다. 지금 바로 롱스커트를 득템할 기회. 1위입니다. 부드러운 캐시미어 터치 블랙 K7 롱플리츠 스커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가을 데일리룩을 책임질 아이템을 34% 할인된 38,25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